은행심사를 주관하시고 우리의 생각이 맑은 영이 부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과 좋은 교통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으로 가득하게 하시며 우리의 온몸이 영육간에 다 강건하기를 원합니다. 임재호 집사의 건강, 그리고 정인수 권사님 축농증과 아버지 하나님 아, 허리가 좋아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항암 치료 중에 있거나 또 최일의 집사 아, 요번에 순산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자비 가운데 아, 우리 모든 교인들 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요양병원에 계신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총이 있기를 원합니다. 군에 있든지 외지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도와주시고 또 시험 본 친구들 이 차를 준비하거나 아버지 하나님 아, 여러 가지 진로를 아, 모색하는 모든 아, 우리 아, 수험생들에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들을 베풀어 주시고 인생의 지름길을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을 보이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 우리의 생업을 또한 주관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고 물가도 너무 치솟았습니다. 사는 게 녹록치 않은 우리 모든 교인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 이 땅의 복락의 강수를 마시며 구원의 여정을 이루어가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에녹과 같은 삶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 힘 주셔서 기도의 문이 열려지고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고 사모하게 하시며 우리의 입술에 찬양이 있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바 모든 사명과 소원을 들어주사 일천번째 교회와 또한 개인을 위한 모든 기도를 받아주시길 원하고 교회 학교에도 흥왕한 주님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중앙초등학교와 여기 학교의 문들을 활짝 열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해링턴 해머로 리슈빌 하늘채 이 근처가 아버지 하나님 또한 새로 입주하는 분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존빌라에도 하나님께서 은총 주시기를 원하며 아버지 하나님 좋은 세입자들을 붙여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가운데 새벽부터 봉사하는 손길들을 크게 축복하시며 아버지 바라고 원하기는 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아, 우리 이곳까지 왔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아모리와 센 사이에 평화가 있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와 이 민족 속에 대전 속에 은혜와 평강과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섬기는 모든 일들을 주께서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경영이 사람에게 있어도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인 줄로 믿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가정에 복음화를 주시고 우리 자자손손 신앙의 명품가를 이루게 하시고 오늘 주보 작성이나 또한 심방의 여정이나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오늘 전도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추위 가운데 복음의 역사가 따뜻하게 나타나 생명손에 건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심야기도에 불붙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삼일 예배와 심야 새벽 모임 모든 것을 주께서 주장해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아, 방송부와 우리 중보기도 그리고 아, 우리 교사 선생님들 여러 부서들의 아버지 일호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순적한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 세례성찬 재직회와 또한 공동의회, 크리스마스 칸타타, 교회학교 발표회, 성탄예배, 송구영신 예배, 원단금식, 아버지 하나님 신년예배와 우리 교회에서 하는 성경 통독 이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첫 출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총회노회 시찰의 이단 사이버대학에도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통일한국을 주시며 복음이 다시 복음이 북에 들어가게 하시고 이 민족의 교계의 지도자들이 깨어 기도하게 하셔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갖고 앞을 향하여 뻗어가게 하시며 아버지 선교지와 선교사 돕고 섬기는 기관들마다 함께 하시되 이번 서른네 곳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빛으로 인도하시고 가장 좋은 길을 인도하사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복음 확장의 역사가 예수의 복음이 아버지 하나님 편만하게 퍼져가는데 잘 사용되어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말씀에도 기름 부어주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십 장 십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전도서 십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 교독합니다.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왕은 기죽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을 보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여 네게 복이 있도다.
게으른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즉 짐이 새느니라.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어, 같이요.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오늘 새벽을 깨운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오늘도 기도의 용사들이 잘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도 좀 많이 하시고요. 예, 청동원 전도주일 끝나고 한 삼 주 뜸했는데 하나님께서 다 모아주시고 또 특별히 가족의 전도가 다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하고 인사 한번 나누시죠. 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 당신 사랑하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가만 보면 오늘 어, 흥하는 나라와 망하는 나라, 지도자에 대한 교훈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에 연락하는 이 나라는 화가 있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어요. 예, 어, 너무 어린 사람이 왕이 되는 거는 어, 그거는 바람직한지 못한 일들이 많습니다. 중국이 왜 이민족의 침략이 많았느냐? 황제가 너무 어린 거예요. 황제가. 그러니까 뒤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떡주무로 타다 보니까. 어, 그래서 직장에서 재벌 이 세의 기업이 잘 무너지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하면 뭘 모르거든요. 예, 뭘 몰라. 그래서 그 계단을 갖다가 잘 이렇게 밟도록 하는 게 중요하죠. 야, 이병철 회장은 이건희 회장이 아, 아마 분당에 살고 있었나 봐요. 이재용 회장, 아, 저, 그, 이건희 회장이. 그런데 십 년 동안 아버지를 모셔다 드리고 집으로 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laughs> 재벌이 됐다, 경영자 수업을 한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녀가 십 년 동안 어? 먼 데를 갖다가 모셔다 드리고 자기 집에 가는 사람이 몇 명이겠어요? 예. 신관사또가 되면 이방에게 놀아나고요. 예. 어린 왕이 예, 즉위를 하게 되면 아, 내시가 망치기 시작하는 거죠. 북한은 뭐 벌써부터 이제 김주애라고 하는 요만한 여자아이를 갖다가 이제 아, 후계자로 꼽고서 이제 기르고 있는 모양입니다. 아, 그러나 모든 일에는 경륜을 갖춘다는 것을 무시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어디서 뭐가 날라올지 모르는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요.
어, 그래서 성경은 그 내용들에 대하여 지도자는 온유해야 되지만 약하면 안 되거든요. 네, 겸손해야 되지만 휘둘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명령체계가 있는 나라, 기강이 해이하지 않은 나라, 지도력이 있는 나라, 어, 이 대신들의 왕의 조력자가 되고 협력자가 되는 나라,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볼 때 우리나라의 가장 커다란 위기는 뭐냐 하면 지도력을 상실해가고 있는 게 아니냐, 그렇게 봐요. 우리나라는 지금 어른이 없으니까, 한마디로 어른이 없는 세상을 살아가니까요. 어, 예, 모든 것을 다 나쁜 쪽으로만 매도하고 아, 대통령들을 다 감옥에다 집어넣는 것은 올바른 게 아닙니다. 예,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미국에 있는 대통령들의 흑역사를 보면 그 사람들이 저질렀던 잘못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우리나라에서 다이애나 같이 영부인이 바람을 폈다고 그러면 그 사람 얼마나 패대기 쳤겠어요? 그러나 다이애나의 좋은 점을 갖다가 자꾸 부각시켜요. 왜 그런고 하면 그것은 자라는 세대들에게 뭔가 배울 게 있도록 해야지 된다는 마음이 저 밑바닥에 깔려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백만 가지를 잘합니다. 예, 우리나라 아이큐가 백육 정도 된다고 하는데 제가 봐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머리가 좋고요. 음, 어느 분이 남미에 다녀와가지고 저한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남미 저 구석에 가도 한국 사람들이 노래방 하면서 살아간대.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주 강인한 데가 있어요. 예. 우리나라 이민 역사를 보면 봐도 독일의 호두 농사를 지어가지고 거기에서 크게 나라나 본인들에게 유익을 끼쳤던 사람은 한국인입니다. 예. 어, 제가 요번에 이제 중앙아시아 카작 쪽에 다녀왔습니다만은 그 선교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라 그러냐면, 아, 이 여기에 수많은 민족들이 살고 있는데 똑똑하다고 꼽는 민족이 세 가지가 있다. 세 군데. 첫 번째가 유대인, 두 번째가 독일인, 한국인. 이 세 나라를 가장 똑똑한 민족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강인하고요. 예. 그 허허벌판에 고려인들을 다 뿌려놨어도요. 땅을 파가지고 그 추운 겨울에 기역자로 땅을, 땅을 판 거예요. 그래서 그 겨울을 나고 거기에 쌀을 보급한 나라가 누구냐? 대한민국이에요. 그 염분 많은 땅에다가 염분을 빨아들이는, 예, 곡식을 심어서 염분을 빨아들여 갖고 그것으로, 예, 살아, 예, 보급하는 나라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가장 결정적인 약점이 뭐냐면은 남 잘 되는 걸 보지를 못해요. 사람을 갖다가 칭찬해주고 박수치는 일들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인물이 안 나는 거예요. 일본 노벨상 받은 사람이 한 삼십 명 될걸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못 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예, 잡아당기는 거예요. 지금 손흥민이 잘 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되는 거예요. 해외에 나와가지고 박수 쳐주니까 용기를 얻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우리나라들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고 또 그런 마음이 있다고 하면 남이 잘 되는 것을 축복하는 줄 아는 사람. 그건 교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용환 목사님이 나는 지나가다가 큰 교회를 보면 축복하고 지나갔습니다. 그거 안 쉬워요. 예, 가다가 좀 큰 교회 보면 아, 저 교회 목사는 뭐 어떻고 뭐 이래가지고 흉보기 쉽지, 그 사람을 좋게 얘기하고 그 사람을 갖다가 박수 쳐준다. 그게 어렵거든요. 그게 교회에서도 나타나요. 그래서 한인 사회만 가잖아요. 아프리카에서도 싸워. 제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아프리카도 다녀온 경험이 있습니다. 두 번 다녀왔는데 거기는 가이드 했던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거기 중국집을 경영한 사람이 가이드를 해요. 그런데 하는 이야기가 교민이 한 오백 명 되는데요. 우리들끼리 너무 싸워갖고 저는 안 나갑니다. 우리들끼리 너무 싸우는 거예요. 미국에 가서도 한국에 있는 교회는 다섯 명이 있으면 두 명하고 세 명을 갈라지니까 세워주는 게 우린 약해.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격려해주고 독려해주는 게 약한 거예요. 오늘 어떤 나라가 돼야 되느냐? 남들을 끄잡아당기려고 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 어, 마지막 이 부활절 예배가 대기연의 하이라이트거든요. 그런데 그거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설교는 여기까지만 하고 복수하지 않은 나라가 되길 원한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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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뚜아네트를 갖다가 목매다 이 단두대로 처형하고 난 이후에 그게 자기들이 최후의 승자인 줄 알았지만 그 단두대에서 사만 명이 죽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안 끝나요, 여러분. 안 끝나.
우리들의 나라가 좋고 평안하게 가려고 하면요, 남들을 이해도 해주고 그 자리에 있는 통치권을 인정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우리가 대신들이 아침에 연락을 한다. 파티가 많다. 로마가 삼십만 명 이상 수용했던 어, 극장이 이백오십 개였다고 합니다. 거기서 검투를 지킨 거예요. 즐긴 거죠. 맨날 이 칼싸움 하는 거를. 예. 그래서 이기면 자유인을 만들어놨는데 결국은 나라가 약해지고 말았습니다. 예. 대신들이 뭐 몸을 갖다가 보호하려고 제때 먹고 이런, 예, 건강한 나라. 예. 저는 골프든 테니스든 운동이 시의적절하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목사님들이 골프 치는 거는 별로 어, 말씀드린 것처럼 권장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 그거 치러 필드에 한번 나갈 때만 그게 하겠어요? 계속 예, 골프채 들고 연습을 해야지. 예. 어, 그거는 저는 목사님들한테 권유하고 싶은 마, 마음이 없습니다. 뭐 본인들이 한번 하는 거지만. 그러나 건강을 위해서 자기의 운동을 한다는 건 괜찮다고 생각하다. 늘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으로 하나님 영광을 돌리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지도자가 부지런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동기를 부여하는 사람. 모택동은 이랬습니다. 아이들 보러 와! 그랬더니 애들이 안 와. 그런데 사실은 등소평은 사과 줄 테니까 와라. 그래서 아이들이 모여든 거예요. 예. 결국은 등소평이라고 하는 사람이 인기가 너무 올라가 버렸죠. 지금 요즘에 류사오치, 예, 유소기, 그 아들이 지금, 예, 거기에 실세 중에 하나죠. 근데 거의 무너지게 될 때 이 사람들이 경제를 잘하니까, 예, 처형해버리고 가택연금 시켰죠. 등소평 아들을 갖다가 이 층에서 밀, 밀쳐가지고 병신을 만들었죠. 그래도 등소평이 모택동을 갖다가, 예, 없애는 작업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했겠어요? 동기를 부여할 줄 안다. 여러분, 백성과 같이 따라하면 안 됩니다. 예, 지도자는 신문이 비판한다고 그래갖고 같이 맞상대하고, 야당이 비판한다고 맞상대하고, 예, 낙, 자주 낙심하고, 그거는 지도자의, 예, 자세가 아니거든요. 예, 지도자는 내다볼 줄 아는 사람인 거죠. 바울처럼 유라굴로가 있어요. 폭풍이 있어요. 예, 거기에 권세, 그걸 원어로 이제 헥수시아라고 얘기하는데, 권세가 어디서 있느냐? 말이 통하는 거예요. 한마디 할 때 통할 줄 아는, 내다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래스카를 사게 될 때 시워드 국방장관과 예, 이 예, 미국의 십 대 대통령 두 사람이 합의를 해서 사게 됐습니다. 예. 제가 늘 부러운 거는 물론 칠백이십만 달러에 그 이 러시아가 돈이 필요했거든요. 음, 예, 빚도 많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매각한 거죠. 그러나 정말 내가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비로하는 거, 부러워하는 건 뭐냐면 다 반대서 국회든 뭐든 신문이든 막 예, 얼음창 냉장고가 없어가지고 무슨 얼음 땅을 사느냐. 근데 나중에 그걸 사고 거기 가서 실사를 해보니까 석유든 석탄이든 무한한 지하자원, 거기 해양자원, 거기다가 예, 이 소련이 코앞에 있으니 이게 군사적으로는 너무너무 좋은 땅이 된 거예요. 그때 모든 야당 국회의원들이 가서 대통령에게 잘못했다고 빌었습니다. 그게 훌륭한 나라인 거지. 우리 같으면 그렇겠어요? 그리고 한 세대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 아, 누가 올바라는 줄 아는 거죠. 여러분, 지도자는 내다볼 줄 알아야 되고요. 예. 지도자가 백성 잘 만나야 돼요. 목사도 교인 잘 만나야 돼요. 능력이 많고 막 왜 설교를 잘하면 부흥할 줄 알지만 그거는 반쪽밖에 되지 않습니다. 교회와 교회는 목사와 교인들이 마음이 하나가 돼서 바퀴가 똑바를 때, 예, 그때 앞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차라리 티코가 한 바퀴가 이만하고 요만한 바퀴보다 나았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바퀴가 차이가 나면 계속, 계속 맴돌아. 맴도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같이 우리는 작아도 앞을 향해서 가. 우리 개척교회도 앞을 향해서 가. 예. 그래서 꼬마 신랑이 되면 잘 안 되는 거죠. 이 꼬마 신랑이 되면 왜 그러냐면 너무 모르거든. 예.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제 오게 될 텐데, 예. 꼬마 신랑이라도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왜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예. 하도 꼬마 신랑이 말을, 말을 안 들길래 시어머니 없을 때 지붕 위로 올려, 올렸어요. 지붕 위로 올려놨는데 시어머니가 와서 딱 보니까 아니 자기 아들을 갖다가 예, 저 지붕 위에다가 초가 지붕에다 올려놓고서 그냥 이러고 있으니 얼마나 부하가 났겠어요. 그랬더니 이 꼬마 신랑이 예, 꾀를 뭐라 그러냐면 여보 큰 호박 딸까 작은 호박 딸까 <laughs> 그렇게 그 다음부터 그 며느리가 잘했다고 합니다. 우리 신랑이 어? 나이는 어려도 똑똑하구나.
모든 것을 여러분 좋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잘 뻗어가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너무 어리고 어리석으면 발전할 수 없어요. 그거는 둘 다가 맞아야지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 교회가 복된 교회로 잘 뻗어가길 바라고, 예. 아, 상당히 우리 교회가 성숙한 교회입니다. 제가 강대상서 보면 알거든요. 음. 근데 아, 우리 교인들이 참 순수하고 열려있다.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믿음 안에서 뻗어가는 좋은 교인과 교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내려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의 모든 삶 속에 주님이 주인이 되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아, 영광 받으시는 주인으로 우리의 교회와 이민족을 다스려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상이나 다툼이나 시기나 모함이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런 것으로 연락하고 잘못된 무지로 말미암아 어리석은 나라가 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반만 년 만에 얻었던 이 축복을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소서. 하나님 경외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유럽의 전철을 밟지 않도록 빚을 조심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복락의 강수가 있는 민족과 교회, 우리의 가정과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나와 예배하는 모든 분들, 온 교우와 교회, 일터와 직장과 가정과 자녀와 앞날 위에 이제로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